지금은 씀모이 시장에 가서 망고 좀 사러 가요. 일단 여기 왔으니까 망고 좀 많이 먹으려고 망고를 사러 가요. 망고는 씀모이 시장이 싸기 때문에 지금 씀모이 시장까지 가고 있어요. 지금 시클로 타고 씀모이 시장 가가지고 망고하고 다른 과일도 싸기 때문에 과일도 오늘 사와서 좀 많이 먹으려고요. 워낙 여기 지리는 예전에 왔을 때 많이 알아가지고 걸어가도 되는 거리이긴 한데 그냥 더워가지고 시클로 가격이 얼마 안 되거든요. 1,600원이면 거의 택시 기본 요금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. 그래서 지금 씀모이 시장까지 가서 파인애플도 사고 과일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열대과일. 한국에서 비싼 거 여기 왔으니까 실컷 먹고 그러려고요.